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면서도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하면서 넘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잇몸 건강을 위해서 체크하고 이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칫솔질을 세게 하면 치아가 깨끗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나요? 아니면 잇몸이 망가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부드러운 칫솔을 사용하고 잇몸을 마사지하듯 해주세요. 또 잇몸에서 치아로 45도를 각도를 이룬 다음에 쓸어내리듯 잇몸에서 치아 쪽을 향해서 칫솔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치아와 잇몸 경계를 45도 각도로 부드럽게 쓸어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치아 사이에 남은 음식물이 이제 치태, 플라그로 바뀌면 치아 잇몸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치실과 치간 칫솔을 이용해서 치아를 깨끗하게 보호해주세요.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주기적으로 받으면 잇몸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보통 1년에 한 번씩 국가에서 보험으로 스케일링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